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칠 장 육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하여 읽고 마지막 십 절은 한 목소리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함께 가실새 이에 그 집이 멀지 아니하여 백부장이 벗들을 보내어 이르되 주여 수고하시지 마옵소서. 내 집에 들어오심을 나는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그러므로 내가 주께 나아가기도 감당하지 못할 줄을 알았나이다. 말씀만 하사 내 하인을 낫게 하소서.
나도 남의 수하에 든 사람이요 내 아래에도 병사가 있으니 이더러 가라 하면 가고 저더러 오라 하면 오고 내 종더러 이것을 하라 하면 하나이다.
예수께서 들으시고 그를 놀랍게 여겨 돌이키사 따르는 무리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 중에서도 이만한 믿음은 만나보지 못하였노라 하시더라.
함께 읽겠습니다. 보내었던 사람들이 집으로 돌아가 보매 종이 이미 나아 있었더라. 아멘. 오늘은 삶으로 말해요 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김아영 전도사님 말씀 전해주실 텐데 큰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네, 여러분 날이 많이 선선해졌습니다. 지금 교회는 조금 더워서 에어컨을 틀긴 했는데 사실 요새 집에서 에어컨 많이 안 트시죠. 저희는 거의 뭐 에어컨을 풀가동을 하고 있다가 갑자기 급격하게 추워진 날씨에 창문조차 이제 다 열지 않는 때가 오고 있었는데요. 그런데 아직도 한낮에는 조금 더울 때가 있더라고요. 에어컨을 켜기에는 덥고 그렇다고 창문만 열어놓자니 바람이 썩 불지 않으면 이렇게 저희 집 소파에 항상 붙어있는 친구가 있어요. 초등학교 이 학년짜리 둘째가 항상 소파에 붙어있는데 이 친구가 가끔 이렇게 땀을 흘리고 있는 거예요. 그 친구가 그렇게 땀을 흘리는 걸 보면 저는 어떻게 해줄까요? 네, 에어컨을 켜진 않을 거고요. 선, 부채질을 해주기엔 제가 너무 힘드니까 선풍기를 이렇게 켜줍니다. 그런데 선풍기를 이렇게 딱 켜고 이걸 아무데나 쐬진 않죠. 선풍기 바람을 이렇게 공략해서 그 친구한테 가도록 쬐어줘요. 근데 이게 바람이 그 친구한테 잘 가고 있는지 확인하는 방법이 있는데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직접 물어보는 거예요. 얘 바람 가니? 시원하니? 그럼 애가 대답을 할 때가 있죠. 근데 가끔 뭐 애가 졸고 있거나 뭔가에 열, 열중하고 있으면 그렇게 대답을 하지 않아요. 하지만 그때도 저는 알아차리는 방법이 있기는 합니다. 뭘 보고 알아차릴 수 있을까요? 정답? <laughs> 어, 뭐냐면 바로 이렇게 선풍기 바람을 이리저리 왔다 갔다 하면서 아이 머리카락이 흩날리는지를 좀 봐요. 그리고 얇은 옷을 입고 있으면 옷이 좀 움직이기도 하더라고요. 바람 방향이 잘못되어 있으면 이상하게 옆에 있는 저기 있는 커튼이 막 흔들리거나 그런 걸 보고 저는 바람을 다시 아이 쪽으로 조정하곤 합니다.
이것처럼 우리 바람은 눈에 보이진 않죠. 근데 제가 바람이 어디를 향하고 있는가를, 그 바람이 이동을 해서 어떤 변화를 일으키고 있는지, 거기에 무엇이 일어나고 있는지 보고 아는 것처럼 우리 믿음도 그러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믿음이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죠. 그런데 우리는 그래서 항상 불안한 거예요. 우리가 잘 믿고 있는지, 내 믿음은 올바로 하나님을 향하고 있는 건지 항상 불안해서 이렇게 표적을 찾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한테 이렇게 속 시원하게 말씀해 주시면 참 좋겠죠. 예, 너는 지금 잘 믿고 있어. 나 지금 마음이 시원해. 그대로만 해. 아니면 예, 예, 나 지금 너무 덥다. 바람이 나한테 하나도 안 오니까 너 믿음 나한테 좀 더 고정해봐. 얘기해 주시면 참 좋을 텐데 그게 안 되니까 저희는 그래서 우리 삶을 돌이켜보게는 돼, 돌이켜보고는 하는 것 같습니다. 내가 예배를 잘 드리고 있는지, 하루에 기도는 몇 시간 하고 있는지, 말씀은 얼마나 보고, 뭐 운전할 때 내가 뭐 가요를 듣고 있는지, 찬양이나 설교를 듣고 있는지 이런 걸 보면서 대충 가늠을 하죠. 내가 얼마나 하나님께 믿음을 향하고 있는가 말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 묵상의 주인공을 보니까 이런 불안한 게 없었어요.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딱 말씀을 하셨어요. 얘들아, 이거 봐. 온 이스라엘 중에 이처럼 큰 믿음을 내가 본 적이 없어. 이 말은요, 바로 오늘의 주인공이 바로 예수님 공인 인증, 공식 믿음이 좋은 사람, 믿음이 좋은 삶이었다는 뜻입니다. 이 백부장 이야기에 들어가기 앞서서 다들 백부장 얘기 알고 계시겠지만 어, 잘 떠오르시게 하기 위해서 잠깐 짧게 백부장 이야기를 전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오늘의 주인공인 백부장은 뭐 성씨가 백씨는 아니었겠죠. 뭐 백부장님, 김과장님 이런 건 아니었을 거고, 이 옛날에 <laughs> 네, 목사님이 되게 한심하다는 듯이 웃고 계셨어요. <laughs> 저희 애들은 되게 좋아하던데. <laughs> 네, 백부장이라는 직책이 있었는데 뭐냐면 그때 당시에 유대 민족은 로마 민족의 뭐 식민지처럼 있었죠. 그래서 로마에서 군대와 통치자들을 파견해서 그들을 다스리고 있었는데 그 중에 백부장은 군인 중에 지휘관인데 그 사람 밑에 백 명이나 되는 군사를 거느리고 있는 그런 직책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백부장이 많았겠지만 그중 한 명이었겠죠. 아마도 그래서 그 사람은 유대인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이방인인데 이 백부장이 아무래도 직책이 있다 보니까 집에 종도 많았겠죠. 근데 그 집에 사는 종들 중에 하나가 병에 걸려서 죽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 백부장이 유대인들 장로에게 부탁을 해서 예수님께 이 종 좀 고쳐달라고 부탁 좀 해달라고 얘기를 하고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 이야기를 듣고 어 그래 알았어 하고 종을 고쳐주려고 가려고 하셨는데 이 백부장이 또 친구를 보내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 아, 그렇게 오시는 수고 안 하셔도 돼요. 예수님께서 말씀만 해주시면 그냥 나을 거라고 제가 믿어요 하고 이야기를 했더니 예수님께서 깜짝 놀라시면서 이거 봐, 이렇게 큰 믿음을 내가 본 적이 없다 하고 얘기하신 사건이었죠. 그리고 그 순간 종이 나았고요. 근데 사실 이걸 보면요, 이 백부장이 얼마나 특별한 믿음을 가졌는지 저는 잘은 모르겠더라고요. 왜냐하면 어, 이 이야기 말고도 다른 이야기 보면 믿음 큰 사람들이 되게 많아요. 어, 막 예수님 옷자락만 붙잡으면 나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예수님 옷자락 붙잡은 사람도 있었고요. 내가 평생 눈에 띄지 못했지만 예수님이 나를 보게 해주실 거라고 믿은 사람도 있었는데 예수님께서는 그 사람들한테 너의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고 얘기는 했지만 이것처럼 큰 믿음을 본 적이 없다고 얘기하신 적은 없었거든요. 그래서 뭐가 그렇게 특별했을까? 아, 예수님도 오늘 백부장의 무언가를 보시고 제가 마치 뭐 커튼 자락이 휘날리고 저희 아이의 머리카락이 나부끼는 걸 보고 아, 저기에 바람이 가고 있구나라고 생각했던 것처럼 예수님께서도 백부장의 무언가를 보시고 아, 얘한테 믿음이 이렇게나 충만하구나 하고 느끼셨던 것 같다고 받아들였습니다. 그래서 제가 열심히 성경 말씀을 묵상하면서 아, 백부장의 삶에서 드러나는 세 가지 초점이 예수님께서 이렇게나 칭찬하신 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들었고 그것을 우리가 함께 하나씩 하나씩 살펴보면 좋겠다고 생각이 되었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는요, 백부장의 겸손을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백부장이 되게 겸손했어요. 겸손하다는 건 우리가 하나님 앞에 겸손하다는 건 무엇을 의미하냐면요, 우리가 예수님이 누구신지 알고 하나님이 누구신지 알고 그런 하나님 예수님과 우리가 어떤 관계를 맺고 있는지 올바로 이해하고 있다는 것인데요. 이게 성경 말씀을 보면요, 어, 이것 오늘 같이 나누셨던 성경 말씀보다 조금 더 위쪽에 누가복음 칠 장 사 절 말씀을 보면 이 유대 장로들이 예수님께 찾아가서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선생님이시여, 선생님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 백부장은 뭐라고 하냐면요, 주님, 주님 하고 이야기를 합니다. 참 이상하죠. 유다 사람들은 오히려 예수님을 그냥 뛰어난 스승 중에 하나, 선지자 중에 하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예수님께 찾아가서 이야기를 청하기도 하고 예수님께 같이 뭐 밥도 먹자 하고 서스럼이 없는데 이 이방인인 백부장은 예수님을 주님으로 고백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사람은 자기가 도움을 청해야 될 자가 누군지 너무 잘 알았어요. 아, 내가 예수님께 도움을 청해야겠구나. 저 랍비들한테, 저 장로들한테 부탁하는 게 아니라 예수님께 도움을 청하면 우리 종이 나을 것 같아 하고 생각을 했고요. 그래서 자신의 주인 되신 주님께 도움을 청하러 사람들을 보냅니다. 그리고 그는 알고 있었어요. 자기가 무슨 자격이 돼서 자기가 이렇게 높은 사람이니까 예수님께서 우리 집에 오셔서 뭐 우리 종한테 뭐 뜸을 놔주시든 부항을 떠주시든 이런 게 아니라 그냥 말씀만 하셔도 되는데, 근데 나는 너무나 낮은 사람이라 저런 위대하신 주님께서 우리 집에 오시기에는 난 너무 부족한 사람이라는 걸 알고 고백하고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는 예수님께 감히 나아가지 못하고 장로들에게, 자기 친구들에게 부탁을 하죠. 예수님께 제발 도움을 청해달라고 말입니다. 저는 이걸 보고 생각이 들었어요. 아, 나는 예수님을 나의 주인으로 정말 고백하고 있는지, 하나님께서 저를, 우리를 사랑하셔서 높여주시고 친구 삼아주셨지만 너무 그거를 당연하게 받아들이고 예수님은 우리 종처럼 여기고 있는 건 아닌지, 오라 가라 하면서 예수님 이거는 이렇게 고쳐주셔야죠. 예수님 지금 여기 오셔서 제가 원하는 대로 좀 체면 좀 세워주셔야 되지 않겠어요? 이렇게 하고 있는 건 아닌지 좀 돌이켜보게 되는 시간이었습니다. 또 둘째로 백부장의 삶에서 예수님께서 무엇을 보셨을까? 이걸 보았는데 두 번째는 신의였습니다. 자, 우리가 평소에 좀 흔히들 이런 얘기 하죠. 모 눈엔 뭐만 보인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우리가 삶에서 어떻게 믿고 행동하는지에 따라서 그것이 자기 삶과 다른 사람을 보는 잣대가 되어서 모든 세상을 그렇게 본다 하는 얘기일 텐데요. 그런 사람들 있잖아요. 자기가 맨날 자기 이익을 위해선 사람들 잘 사기치고 등쳐먹고 거짓말해요. 그 사람이 다른 사람을 많이 믿을까요? 항상 뒤통수 맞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자기가 그렇게 행동하니까요. 너도 나한테 그렇겠지 생각합니다. 그리고 남들이 볼 때만 잘하고 막 아첨하고 뒤에서는 딴 생각하고 막 그런 사람은요, 다른 사람이 자기 앞에서 옳게 좋게 행동해도 믿지 않아요. 왜냐하면 자기가 그러니까요. 근데 오늘 백부장은요, 이렇게 얘기하죠. 주님, 저도 다른 사람의 밑에 있고요. 제 밑에도 부하들하고 종이 있는데요.
윗사람이 얘기하면 아랫사람은 그대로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말씀만 하셔도 저희 종도 그렇게 나을 거라고 믿어요. 이 말은요, 평소에 백부장이 윗사람이 얘기하는 거 앞에서만 순종하고 뒤에서 딴 일하고 자기 기분이 내킬 때는 잘하고 기분 안 좋을 때는 아무렇게나 하고 그런 사람이었으면 절대 이런 믿음은 백부장에게 없었겠지요. 그래서 백부장은 자기 삶이 이런 믿음을 빚어냈고, 그래서 자기 삶이 빚어낸 믿음을 그냥 이 사람한테는 너무나 당연해서 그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예수님께서 깜짝 놀라신 거죠. 아, 너는 진실로 그렇게 신의 있는 삶을 살고 있었구나. 너는 남들이 볼 때, 안 볼 때, 겉하고 속이 다른 게 아니라 넌 항상 그런 믿음을 가지고 생활하고 있었어. 그걸 꿰뚫어 보셨던 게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세 번째로 백부장에게는 어떤 삶의 비결이 있었냐면 바로 백부장의 삶은 사랑을 보여주는 삶이었습니다. 백부장은 로마 사람이었는데 통치계급 사람이었죠. 통치계급의 사람이라는 것은 그 식민지의 백성들을 굳이 위해주거나 그 사람들하고 친구가 될 필요가 없다는 소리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겉으로 보기에 조금 잘해주는 척을 하거나 심지어 이 사람은 군인이니까 무력으로 진압해도 아무런 문제가 없었을 것 같은데 이 사람은요, 어떤 태도를 보였길래 그런 장로들이 그렇게 얘기를 했을까 보았습니다. 먼저 장로들도, 이 유대인들의 장로들도 만만한 사람들은 분명 아니었을 거예요. 로마 사람들이 우리를 통치하고 압제하고 재물을 가져갑니다. 그게 좋게 보였을 수 없는데, 근데 장로들이 이렇게 얘기를 해요. 선, 선생님, 그는 선생님에게서 은혜를 받을 만한 사람입니다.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면요, 우리 민족을 사랑하는 사람이에요. 그 사람이 우리 회당도 지어줬다니까요. 이렇게 증언을 합니다. 과연 백부장의 의도가 어땠는지 우린 알지 못하지만 그의 삶에서 드러나는 태도가 어땠냐면요, 어, 이 장로들이 아, 이 사람은 정말로 은혜를 받아 마땅한 사람이구나. 이 사람은 정말로 우리 민족을 사랑하는 사람이구나. 우리에게 소중한 것이 뭔지 아는 사람이구나 하고 인정하게 되기까지 그 과정에서 이 백부장의 삶이 무엇을 보여줬을까요? 바로 자기가 원하는 걸 뜯어내고 강조한 것이 아니라, 아, 유대인들한테는 무엇이 필요한지, 유대인들이 무엇을 중요시하는지 따뜻하게 헤아릴 줄 알았던 사람이라는 말이겠죠.
그러니까 그 장로들이 귀찮았을 텐데 백부장이 부탁하니까 예수님께 찾아가서 간곡하게 간청을 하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이 백부장은 지위 고하에 막론하지 않고 사람을 소중하게 대했던 사람이었어요. 제가 생각해봤는데 사실 어, 장로들한테는 좋게 대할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잠깐 좋게 대하고 백성들 신임도 얻고 그러면 통치도 잘할 수 있고 내 계급도 올라가고 승진도 할 수 있잖아요. 근데 이 종한테 그럴 필요가 없었거든요. 그때 당시에는 종이 뭐 재산 같은 개념이었으니까 뭐 이런 병들어서 죽어가는 종 따위 그냥 갖다 버리고 다른 건강한 종을 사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은 그런 종을 위해서, 이 소중한 종을 위해서 장로들한테 부탁하고 예수님의 소문에 귀를 기울이고 자기 벗들을 보내고 그렇게 백방으로 노력을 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이 사람은 자기한테 좋게 대하는 사람, 이익이 되는 사람 이런 게 상관이 있지 않았어요. 그죠? 그 사람, 존재 하나만으로 사랑을 부어줄 수 있는 따뜻한 사람이었다는 거죠. 자, 이렇게 백부장의 삶을 보면서 저의 삶을 그리고 우리의 삶이 어떤지 돌이켜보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과연 예수님이 우리의 삶의 주인이 되시는 걸 정확하게 알고 우리가 그분의 종이었음을, 우리는 너무나 미천한 존재였지만 그분께서 우리를 사랑하여서 높여주셨음을 감사하고 그 뜻에 순종할 마음이 있는지, 그래서 우리 삶에 문제가 있을 때 주님께 바로 나아가서 아뢰고 있는지 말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과연 앞뒤가 다르지 않고 신의가 있는 삶을 살고 있는지, 그리고 우리에게 정말 진정하게 사람을 차별하지 않고 소중하게 여기는 그런 사랑이 있는지 말입니다. 근데 제가 아무리 생각해봐도 우리가 그렇게 살고 있지 못한 것 같더라고요. 그랬다면 정말 우리가 요새 슬프게도 기독교 하면 다들 막 욕을 하죠. 왜 그랬을까? 하나님이 뭐 조롱할 만한 분은 아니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하나님이 조롱과 그런 멸시의 대상이 됐다는 건 하나님의 믿음에 비춰야 될 우리의 삶이 이상한 걸 비추고 있다는 소리처럼 들렸습니다. 우리는 어, 나 내가 이렇게 이득을 취해야 된다. 그래서 막 거짓말하고 불법, 편법으로 탈세하고 사람들을 어, 뭐 사기로 속이고 그리고 뭐 타인을 비방하는 기도를 하고 끌어내리려고 하고 하나님의 도깨비 방망이처럼 이용하는 기도를 하면서 주일날엔 기도하고 나는 하나님 앞에 기도드렸으니까, 나는 하나님께 용서받았으니까, 하나님이 내 기도 들어주실 거니까 나는 이제 아무 문제 없어 하고 돌아가면서 하나님, 제가 이렇게 신앙생활 열심히 하는데 하나님 마음 시원하시죠? 하고 이야기하는 건 아닌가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마음 아무리 봐도 하나도 안 시원하실 것 같더라고요. 바람의 한 조각도 하나님의 마음을 향하고 있지 않은 것 같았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 크게 칭찬하신 백부장의 삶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입이나 종교적인 행위로 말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으로 믿음을 이야기하기를 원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주님 되심을 믿고 어, 그리고 주님을 알지 못하는 이들도 우리의 삶을 보고 아, 저게 믿음이구나. 저게 믿음직한 사람이고 저게 하나님의 사람이고 저게 하나님의 가르침이구나. 이걸 알 수 있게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 정말 원수든, 제가 진짜 못하는 부분이긴 한데 원수든 나한테 좋게 대하는 사람이든 상관없이 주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소중한 지체들임을 생각하고 그를 위해서 사랑으로 품고 기도해 줄 수 있는 그런 마음을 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삶의 이야기가 너무나 아름답고 그게 그렇게 크게 하나님 귓가에 울려 퍼져서 그 이야기를 들으시는 하나님이 기뻐 춤추고 노래하시는 매일매일이 되기를 소망합니다.